안녕하세요. 오늘은 후후쌤입니다. 오늘의 문제는 오른쪽 그림은 큰 정사각형으로 을 크기가 같은 정사각형 아홉 개로 나눈 것입니다. 큰 정사각형의 둘레가 십사와 오분의 이, 이 센티미터일 때 색칠한 저, 작은 정사각형들의 둘레는 몇 센티미터입니까? 작은 이거 큰 정사각형의 둘레가 십사와 오분의 이니까 십사와 오분의 이 오분의 이니까 그럼 오분의 칠십이잖아요. 칠십이 곱하기 사분의 일을 했거든요. 왜냐면 여기서 한 변을 구하려면 나누기 사를 해야 되니까 여기서 일, 여기는 십팔 이렇게 되거든요. 오분의 십팔이 되니까 여기서 또 나누기 삼을 해야 되거든요. 여기 이거 한 면을 구하려면 곱하기 삼분의 일, 일, 육, 오분의 육, 오분의 육 곱하기 사를 해야 되거든요. 오분의 육 곱하기 사는 오분의 이십사. 오분의 이십사는 사와 오분의 사가 됩니다.